이를 믿는 자에게 권세를 주시고 절대로 우리 사장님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손이 잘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를 믿는 자에게는 권세를 내려주옵소서. 제가 1분 동안 기도할 때 축복 기도니까 우리 어르신 따라서 같이 합니다. 사랑해 주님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나는 죄인입니다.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 하세요. 예, 일 잘 풀리면 목사님 기도하고 잘 됐다고 좀 광고해주세요. 이제 허리하고 다리 안 아플 겁니다.
예.
그럼 목사님 기도하는 좋아졌다고 좀 광고 좀 하고 다니세요. 내가 8번째 오늘 만났는데 혹시 성이 김씨세요? 새벽마다 기도해드립니다. 김 누구세요?
예?
성이 김씨세요?
아니요.
성이요.
조가요, 조가.
조 누구세요?
아, 이름 안
기도해 주려고 그래. 새벽마다.
괜찮아요.
자손이 잘 돼요.
아, 저 사실 절에 다니거든요.
아, 절에 다니니까 교회도 한번 나오세요. 예, 조 누구세요?
조광현이에요.
조광현 씨. 아, 이름 좋네. 저 이제 연세가 지금 몇 살입니까? 연세가?
85세요.
85세요? 이렇게 정정하신데 한 40대 같이 보이는데. 예, 좋은 일 때 문자 한번 내드릴게요. 핸드폰 010에 몇이요?
아, 핸드폰 끊었어요.
아, 그러세요? 예, 사시는데 어디 사세요?
요 앞에 살아요.
무슨 아파트 사세요?
저 현대.
현대 아파트 사세요? 아, 현대 아파트 우리 권사님 거기 사는데 몇 동 몇 동 사세요?
그건 안 알려주는데.
예, 그러세요. 예, 그럼 현대 아파트.